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어, 제가, 어, 어, 그, 그, 그거, 그 닭강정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대충 이 정도 <laughs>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그리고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선 물감을 이런 식으로 짜주시고요. 레진도 짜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레진을 다 짜줬습니다. 전 레진을 그렇게 많이 짜주지 않았어요. 아, 네. 레진을 잘 섞고요. 색깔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저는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서 빨리빨리 할게요. 약간 걸쭉하게 해야 돼요. 약간 반투명하게 하면 안 되고요. 약간 걸쭉하게. 국물이 너무 많으면 맛없어 보이기 때문에 국물도 적당히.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네, 이런 식으로 완전 저는 진짜 진하게 했는데 화면상으로 이런 식으로 보일 텐데, 아, 아무튼 되게 굉장히 진하고 걸쭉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 정도 했고, 음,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 편지를 넣어볼 건데요. 이거 출처는 누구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고춧가루 출처는 음, 잘 모르겠고 색연필을 갈아서 만든 겁니다. 닭강정 토핑은 이아코 풀점으로 이아코 풀점으로 이렇게 노란 색깔 염색을 해서 만들어준 거고요. 섞어볼게요. 이거 이아코 풀점으로 만들었었나? 맞겠지? 아무튼 이런 식으로 했는데요. 국물에 소스가 너무 많으면 안 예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소스를 걸러볼 건데 소스, 소스를 이런 식으로 좀 없애버려요. 없애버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걸러줬는데요. 자, 하나씩 담아보도록 할게요. 하지마. <laughs> <laughs> 옆에 친구가 있어서요. 친구가 약간 어, 호구라서 어, 욕 죄송합니다. 엄마야, 안 돼. <laughs> 잠시만요. 팔은요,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아, 그리고 이거 고춧가루 즉석으로 만든 고춧가루를 이제 담아볼게요. 안 담, 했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데요. 닭강정. 제가 이렇게 하면 초점이 안 돼.
잡혔다. 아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만들어주세요. 예, 그럼 이상으로 닭강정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아, 치워. <laughs> 안녕.